자, 오늘은 날씨도 흐리고 바람도 불고 우중충하길래 이런 날씨에 딱 어울리는 얼큰 오징어 칼제비 만들었는데요. 국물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일단 큰 냄비에 물 이 리터와 해물육수팩, 다시마, 건새우 등을 넣고 육수를 우려주었고요. 수제비는 중력분 세 컵과 콩가루 반 컵, 소금, 물 삼백 밀리리터 정도를 넣고 치대면서 반죽했습니다. 근데 손에 너무 많이 달라붙길래 여기에 식용유를 약간 넣어주니 많이 붙지도 않고 좋더라고요. 덩어리로 뭉쳐 잠시 숙성시켜줬고요. 그동안 부재료로 감자, 양파, 대파, 당근, 고추, 버섯 이런 거 조금씩 썰어 준비를 해주세요. 이제 육수 낸 재료들은 빼주시고 여기에 된장 반 스푼과 고추장 두 스푼, 국간장 한 스푼, 미림 세 스푼, 참치액 한 스푼, 고춧가루 두 스푼, 후추 약간을 넣어서 육수의 맛을 내주었습니다. 준비한 감자와 양파, 버섯을 넣고 끓는 동안 수제비를 얇게 떠서 열심히 뜯어 넣어주시고 집에 조금 남아있던 칼국수면도 함께 넣고 푹 끓여줬습니다. 여기서 오늘의 포인트인 오징어를 여기에 넣어주니 국물 맛이 확 좋아집니다. 마지막에 대파와 고추도 넣고 그릇에 담아 김가루까지 올려주시면 칼칼한 국물이 끝내주는 오징어 칼제비 완성입니다.